오늘은 우리 몸의 산성 알칼리 균형에 대한 흔한 오해를 풀고 정말 중요한 핵심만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혹시 몸이 산성화되면 암줄기세포가 깨어난다거나 알칼리성 음식으로 몸을 바꾸면 암세포를 공격할 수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이런 이야기가 왜곡되지 않고 여러분이 딱 하나만 기억할 수 있도록 쉽고 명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특히 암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은 오늘 영상의 정보는 참고만 하시고 치료, 약, 보충제와 관련된 모든 결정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몸이 산성화된다는 말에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우리 몸은 혈액 피에이치를 칠 점 삼오에서 칠 점 사오 사이로 아주 좁은 범위 안에서 강하게 유지하려고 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우리가 음식을 먹는 것만으로는 혈액 피에이치를 알칼리성으로 확 바꾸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는 거죠. 물론 음식은 소변 피에이치에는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소변 피에이치는 혈액 피에이치와는 달리 우리 몸이 대사 과정에서 생기는 부산물을 배출하면서 자연스럽게 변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소변 피에이치가 낮다고 해서 내 몸 전체가 산성이다 라고 단정 짓는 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산성에 대한 이야기가 완전히 틀린 걸까요? 여기서 오해가 생기기 쉬운데요. 우리 몸 전체가 산성으로 변한다는 말은 과장일 수 있지만 암의 경우에는 실제로 종양 주변 환경이 산성화되는 현상이 관찰되기도 합니다. 암세포는 일반 세포보다 훨씬 많은 포도당을 사용하면서 젖산을 많이 만들어내고 이 젖산이 종양 미세 환경을 더욱 산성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산성 환경은 면역세포의 기능을 떨어뜨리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걸 정리해보면 음식으로 내 몸 전체의 피에이치를 바꿔서 암을 잡겠다 는 접근은 위험할 수 있지만 암의 주변 환경과 염증, 그리고 대사 상태를 건강하게 관리하는 건 분명 의미가 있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다음으로 면역, 특히 엔케이세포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 엔케이세포는 암세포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를 공격하는 아주 중요한 면역세포 중 하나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엔케이세포가 제 기능을 잘 발휘하려면 무조건 소금과 같은 단일 해결책이 아니라 우리 몸의 전반적인 컨디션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점이에요. 엔케이세포가 표적세포를 죽일 때는 퍼포린, 그랜자임과 같은 물질을 사용하는데 이 과정에서 칼슘 신호가 중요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답니다. 그렇다고 해서 소금을 많이 먹으면 면역이 좋아진다 는 식의 결론은 절대 금물이에요. 오히려 고염분 식단이 엔케이세포의 기능을 방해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한 문장은 바로 이거예요. 면역은 한 가지 음식이 아니라 우리 생활 전체의 합이라는 것을요. 자, 그럼 실제로 우리 몸에 도움이 되는 현실적인 식사 원칙들을 알아볼까요? 시중에는 디자이너 푸드라든지 일곱 가지 채소와 과일 조합과 같은 이야기들이 많은데요. 이런 것들을 맹신해서 항암제라고 단정짓는 건 위험하지만 식단을 채소 중심으로 바꾸려는 시도 자체는 분명 우리 건강에 도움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핵심 원칙 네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채소를 매 끼니 먼저 섭취하세요. 특히 브로콜리나 양배추 같은 십자화과 채소는 꼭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브로콜리에는 비타민씨, 케이, 에이와 식이섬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면역력 강화와 항암 효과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하지만 브로콜리에는 갑상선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는 고이트로겐이라는 물질도 함유되어 있으니 갑상선 질환이 있다면 과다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단맛 음료나 가공식품 섭취를 최대한 줄이세요. 혈당과 중성지방 관리에 아주 중요합니다. 셋째, 단백질은 균형 있게 섭취하세요. 특히 암 치료 중이라면 근손실을 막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넷째, 염분 섭취는 과하지 않게 조절하세요. 죽염이면 괜찮다는 식으로 과도한 염분 섭취는 절대 금물입니다. 그리고 주스나 스무디는 채소 섭취를 늘리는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지만 과일 비중이 너무 크면 혈당이 급격하게 오를 수 있으니 채소 비중을 훨씬 높게 잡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식사만큼이나 중요한 세 가지 요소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원문에서 치료가 끝난 뒤에 일상에 복귀했더니 피로가 다시 심해졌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정말 현실적이고 중요한 부분입니다. 면역과 회복에 있어서 잠, 즉 수면의 질, 규칙적인 운동, 가벼운 걷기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체중과 근육 유지, 이 세 가지는 식단만큼이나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오늘 영상의 결론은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 몸을 알칼리성으로 바꿔서 암을 잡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컨디션을 회복 가능한 방향으로 꾸준히 돌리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으로 오래 지속될 수 있는 건강 전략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